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수요 가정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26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물 솟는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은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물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지 빛같이 늘 맑더라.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셨네. 아멘. 오늘 가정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1장 14절로부터 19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1장 14절로부터 19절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부대에 물을 채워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보시고 하갈을 두려워하시고 하갈아, 주님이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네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큰 손을 뽑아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를 하였더라.
아멘. 사실 우리 인생을 사막이나 광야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광야에 사는 유목민처럼 또 광야에 사는 사슴처럼 샘물로 대변되는 영혼의 갈증, 관계의 갈증, 물질의 갈증을 해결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물이 풍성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물은 아쉽게도 늘 부족합니다. 그래서 광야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부지런한 사람은 쉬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물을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시편에서는 이 메마른 광야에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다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샘물을 찾아 헤매는 것이고, 그래서 샘물을 찾으면 사는 것이고 못 찾으면 곧 죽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물이 곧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광야가 지닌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아무리 열심히 돌아다닌다고 해서 샘물을 찾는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예요. 솔직히 우리 인생 자체가 부지런함만 가지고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성경에 기록된 샘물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찾아서 그 이야기들이 주는 공통점을 우리가 발견하면 어떻게 우리 인생이 샘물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지, 그 샘물의 응답이라는 축복을 얻을 수 있는지를 알게 된다는 거죠. 일단 성경은 물이 풍부한 것, 물이 풍성한 것이 진정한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시편 1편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물이 풍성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사야 선지자나 예레미야 선지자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곳이 바로 물이 풍성한 물된 동산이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나 이삭의 경우 그들은 메마른 광야에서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들에게 주신 재능이 이 메마른 광야에서 우물을 기가 막히게 팔 수 있는, 그래서 물을 얻을 수 있는 재능이었거든요. 그 재능이, 물을 찾을 수 있는 재능이 이들의 삶을 복되게 하는 비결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우리들은 평상시에는 샘물 근처에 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평소에는 물의 귀중함을 잘 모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사막이나 광야 한복판에 홀로 내던져진 것과 같은 절박한 상황을 맞닥뜨릴 때가 온다는 거죠. 그런 광야 한복판, 사막 한복판에서 물을 찾지 못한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샘물을 찾는 것이 살 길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샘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하갈의 경우에 이렇게 샘물을 찾았습니다. 원래 하갈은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의 몸종입니다. 그런데 사라가 90세가 될 때까지 자식을 못 낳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 전에 사라가 어떻게든 대를 이어보려고 자신의 몸종이었던 하갈을 자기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들여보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대를 잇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 계획이 성공이 되어 하갈이 아들을 낳게 되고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합니다. 이스마엘, 하나님이 들으셨다라는 뜻인데 이스마엘이 태어나고 한동안은 큰 갈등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이삭이 태어나고 나니까 아무래도 재산 문제, 상속 문제, 뭐 이런 후계 문제로 갈등이 생겼겠죠. 그래서 사라는 당연히 자신의 아들인 이삭이 상속자, 후계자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첩과 첩의 자식인 이스마엘을 내보내라고 끈질기게 요구하게 되죠. 아브라함은 고심 끝에 어쩔 수 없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이제 집에서 내보내게 됩니다. 불과 며칠분의 양식과 물만 주어서 내보냈습니다. 맨몸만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이제 집에서 쫓겨나서 며칠 동안 먹을 수 있는 빵과 물만 가지고 광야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지낼 곳을 찾지 못하고 물도 얻지 못하고 몇 날 며칠을 헤매게 된 겁니다. 그러다가 물이 먼저 떨어졌습니다. 아무리 빵이 많아도 마실 물이 없으면 사람은 살 수 없습니다. 결국 물을 찾지 못하고 탈진하게 되고 더 이상 움직일 기력조차 없게 된 하갈과 이스마엘은 그 자리에 앉아서 부르짖으며 엉엉 울게 되죠. 그 하갈의 통곡하며 울부짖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히셨을 때 그녀의 눈에 샘물이 보였습니다. 샘물이 없던 것이 아니고 분명히 있던 건데 찾지 못했던 거죠. 어쨌든 그 하나님이 보여주신 샘물을 통하여 갈증을 해결하고 그리고 그곳을 터전으로 삼아서 하갈과 이스마엘은 생을 영위할 수 있었고 그곳을 바탕으로 결국 이스마엘은 후손이 번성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절망 속에서, 물이 없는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샘물의 응답이 나타난 겁니다. 사사기 16장에서도 천하장사 삼손이 물이 없어 죽을 위기에 처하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사사기 16장을 보면 삼손과 블레셋 사람들 사이에 대대적인 싸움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 싸움에서 삼손이 나귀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때려 죽일 정도로 큰 승리를 거두죠. 그러나 승리의 기쁨도 잠시, 갑자기 삼손은 온몸에 힘이 빠지고 당장에 죽을 것 같은 심각한 목마름, 갈증을 느끼게 된 겁니다. 당장이라도 이 목마름을 해결하지 않는다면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실제로 죽을 수도 있는 탈진 상태가 찾아온 겁니다. 아무리 괴력을 가지고 있는 삼손이라고 할지라도 자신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육체의 갈증 앞에서 결국 자신의 교만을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부르짖게 됩니다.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지만 이제 제가 목이 말라 할례받지 못한 자들에게 오히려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삼손이 이렇게 자신의 교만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간절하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샘물을 터뜨려 주셨습니다. 삼손은 그 물을 마시고 기운을 회복하여 죽음의 위기를 넘길 수 있었죠. 삼손은 자신의 부르짖음에 하나님 응답하셔서 샘물의 응답을 주셨다는 의미로 그곳의 이름을 엔학고레, 즉 부르짖는 자의 샘이다, 이렇게 이름을 짓습니다. 여러분, 샘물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삼손처럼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샘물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고요. 하갈처럼 홀로 버려진 자들에게도 샘물은 동일하게 절박하고요. 심지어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공동체라 할지라도 샘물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다는 거죠. 하갈도 삼손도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도 샘물이 필요할 때 그 절박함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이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샘물의 응답을 주셨습니다. 부르짖는 것이 샘물의 응답을 받는 비결이라는 뜻이죠. 요한복음 4장을 보면 사마리아 수가성의 우물에서 주님을 만났던 한 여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운명적인 만남, 결과적으로는 최고로 복된 만남이었지만 이 만남이 이루어진 계기가 다름 아닌 사실은 물 때문이었다는 것. 그러니까 샘물과 같은 우물가에서의 만남이었다는 건 이 여인 역시 물에 대한 갈급함이 존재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요, 결국 하갈이든 삼손이든 아니면 이스라엘 공동체든 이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든 이 물에 대한 갈급함은 사실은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입니다. 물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죠. 하나님 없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서 결국은 예배의 본질에 대한 대화로 이어지는 장면을 보면 결국은 이 여인의 목마름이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이었음을 알 수 있죠. 여러분, 하갈이나 삼손이나 이스라엘 백성들, 이 수가성 여인처럼 목마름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을 상징합니다. 물이 없으면 우리가 죽는 것처럼 하나님 없이 우리는 살 수 없다는 거죠. 아무리 햇살이 따가운 한낮이라도 물을 마셔야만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물을 찾아 나오는 이 여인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찾아야만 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모든 걸 종합해 보면 결국 광야에 홀로 버려진 것과 같은 절박한 상황에 처할 때, 즉 목마름의 상황에 처할 때 절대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샘물의 응답을 주신다는 것. 삼손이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이를 신앙적으로 해석하면 하나님을 갈급함으로 찾는 모든 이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찾아가시고 만나 주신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만나야만, 목마른 자가 샘물을 통하여 삶을 영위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야만 우리 인생은 진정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샘물이 응답에 있어야 우리가 살 수 있기에 우리에게는 부르짖는 기도를 주셨고, 그 부르짖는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샘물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만나야 살 수 있는 우리 역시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으로 기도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부르짖는 기도, 갈급함으로 구하는 기도를 통하여 샘물의 응답, 하나님을 만나는 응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통하여 샘물의 응답을 받고 그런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찾고 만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샘물을 찾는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랑하는 우리 보문중앙교회 모든 성도들과 이들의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좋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